자, 장이 시작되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처음에 오늘 이야기했던 삼백사십삼 점 팔공, 삼백사십, 아, 삼백사십삼 점 팔공, 네, 그 밑에서 일단 시작했습니다. 오늘 지금은 이 저가만 깨지지 않는다 그러면 그림상으로는 매수 그림입니다. 단타 매수 그림. 근데 삼백사십삼 점 팔공을 넘어가느냐가 중요해. 어? 삼백사십삼 점 팔공을 넘어가느냐가 중요합니다. 그게 넘어가 버리면 단타 매수가 성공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단타 매수를 빠르게 하신 분들은 삼백사십삼 점 팔공에서 하나 챙겨놓고 갑니다. 알겠죠? 그렇게 하시고요. 넘어가면 버티기, 넘어가면 버티기. 다시 내려와도 시가 근처에서 대응해 볼 수 있습니다만은 저가를 깨지 않아야 되겠다. 저가, 저가 밑에도 지금 그게 있네요. 삼백사십삼 점 이오 밑으로만 안 내려오면 되겠네요. 삼백사십삼 점 이오 밑으로만 내려오지 않고 시가 근처에서 대응해 본다면 팔십 사이까지, 그 정도까지만 대응해 볼 수 있겠다 이래 보고요. 오늘 아침에 그림을 봤을 때, 아, 박스장일 가능성이 크다. 예, 박스장일 가능성이 크니까, 그러니까 요럴 때는 빨리 챙기고 토끼는 게 맞다. 예, 빨리 챙기고 토끼는 게 맞다. 자, 지금 매수를 대응하시는 분은 시가 근처에서 대응하시고 절대로 이오 밑으로 내려오면 안 됩니다. 이오 밑으로 내려오면 다 땡이다. 매수하는 거는 알겠죠? 그렇게 하고, 어, 매수 대응하는 거는 팔십 근처 가면 하나 무조건 챙긴다. 예, 무조건 챙기고 본다. 예, 팔십 근처 가면 무조건 챙기고 본다. 그렇게 하고 팔십 넘어가면 버티기 한다. 아침에가 생각보다 빠르지 않아요. 그래서 충분히 대응할 수 있어. 생각보다 빠르지 않아. 왜 그러냐? 왜 그러냐? 어, 지금 저 그 아침장 시작하기 전에 똑같아. 우리 중국장 같이. 그러니까, 예, 충분히 대응 가능합니다. 시가 근처에서 대응하신 분 팔십에서 하나 챙겨놓고 간다. 알겠죠? 지금 들고 있는 건 어떻게 한다고? 이오 밑으로 절대로 내려가면 안 된다. 알겠죠? 시가 근처에서 대응하신 분들 잘하셨다. 이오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 반복적으로 단타 매수를 한번 해볼 수 있다. 이오 밑으로 내려가면 더 이상, 더 이상 매수는 하지 않는다. 알겠죠? 아, 이오 밑으로 내려가면 잠시 멈췄다가 다시, 예, 올라타면은 시가 위로 올라타면 다시 매수하고 뭐 이런 식으로 시가와, 그러니까 시가와 팔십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아침에, 예, 그런 정도로만 일단 대응을 합니다. 예, 그렇게 하면은 아침에 왔다 갔다 하면서, 아, 재미날 거예요. 절대로 근데 뭐라고? 이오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된다. 이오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된다. 알겠죠? 음.
팔공이에 팔공이 지지, 지지되는 그림이 된다 그러면 버티기, 예, 버티기 한번 해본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율모님 반갑습니다. 지금은 시가 근처에서 대응해서 팔십에서 하나 챙기고 팔십이 넘어가면 버틴다. 그런 정도의 예, 그겁니다. 예. 그렇게 하고 이오 밑으로 내려가면 그냥 살짝 뺐다가 다시 기회를 기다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공사오 정도면 아주 괜찮다. 그렇게 하고 팔십에서 챙기는 거 아주 흡족하다. 그게 몇 번이고 할 수 있으면 해라. 그리고 이오 밑으로 내려오면 더 이상 예, 하지 않는다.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예, 그 정도만 합니다. 예, 절대로 무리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무리하지 않습니다. 아침에 장이 그거와 똑같습니다. 아침에 장이 뜨기 전까지는, 아침에 장이 지금 아홉 시가 되기 전까지는 아, 지금 흐름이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얼마든지 챙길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대응하시고요. 팔공이로 올라가면 버티기, 이오 밑으로 내려가면 잠시 뺐다가 다시 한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빠르지 않잖아요. 그만큼 저 장에 참여하는 분들이 아직 정신 못 차리고 있다. 예, 그래. 일주일이 됐는데도 아직 정신 못 차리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천천히 합니다. 천천히, 천천히 하고 뭐 빠질 때 뭐 긴급하게 빠지고 그러면 되지 뭐 까짓 거. 어, 이오 밑으로만 내려가지 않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이오 밑으로 내려가면 살짝 뺐다가 다시 합니다. 이오 밑으로 내려가면 살짝 뺐다가 다시 해요. 예. 그렇게 하면 돼요. 어, 살짝 뺐다가 다시 합니다. 자, 아침의 흐름 또. 예. 자, 그러면은 일오이공에서 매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오이공에서 매도 한번 해볼게요. 일오이공 매도하고 시가 위로 올라가면 잘라버리겠습니다. 일오이공 매도하고 시가 위로 올라가면 잘라버릴게요. 여러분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일오이공 매도하고 시가 위로 올라가면 잘라버리겠습니다. 그렇게 할게요. 어, 안 주나? 안 주나? 아, 십까지밖에 안 올라왔네. 일오이공 매도하고 시가 위로 올라오면 자르게. 지금 여기 아직은 예, 박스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아직은 이렇게 요 사이가 박스권이다. 이거 그 박스가 이래. 박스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까는 요렇게 해서 우리가 매수 대응을 했다면 지금은 요렇게 해서 매도 대응을 한다. 요렇게 해서 매도 대응을 한다. 그리고 이거 역시 시가 위로 올라가면 잘라버린다. 예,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오이오에서 매도하고 시가 위로 올라가면 잘라버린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할게요. 아, 그렇게 하고 어. 그럼 밑에 걸리는 자리 예, 거기 칠공칠오 예, 거기까지만 가면 되겠죠? 예, 칠공칠오까지만 가면 됩니다. 아이고야, 시가 위로 올라가면 안 됩니다. 예, 시가 위로 올라가면 자를 거예요. 자, 아침에 그냥 뭐 흔들리는 흔들리는 예, 뭐 그겁니다. 그죠? 예, 그냥 단타 단타 쳤다가 뭐 아니면 마는 거지 뭐. 아, 그렇게 하겠습니다. 일오이오 아, 지금 매도 중입니다. 아, 일오이오 매도 중입니다. 아침에 흐름이 빠르지 않아요. 예, 빠르지 않기 때문에 뭐 빠져나오는데도 큰 문제 없을 거고요. 예, 그렇게 대응합니다. 예. 가세요. 정신 차리고. 갈라면 가세요. 아, 아홉 시까지 기다릴란가? 일오이오 매도 중입니다. 시, 어, 일오이오 매도 중인 거는, 예, 그냥 오공이로 예, 올라가면 오공이로 양봉 나오면 빼겠습니다. 예, 그렇게 할게요. 어. 그리고 제가 팔오 팔공감 하나 챙기겠습니다. 어.
호가가 얇아가지고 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렇습니다. 아, 아 나스닥이 아침에 지금 왔다 갔다 한다.
팔오팔공감 하나 챙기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팔오팔공감 하나 챙길게요. 박스를 어떻게 벗어나느냐가 이제 오늘의 방향을 정할 겁니다. 박스를 밑에 하이하면은 밑에 쪽으로 좀 빠져 내려갈 거고요. 예, 그렇지 않으면은 다시 올라올 수 있는 그런 그림. 지금 거래량이 없어가지고 움직임이 좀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적정하게 챙기면서 가시기 바랍니다. 구십까지 갔었네요. 그죠? 아홉 시 꼭 대고 하려고 이놈의 씨제이들. 아홉 시 지금 다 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조심합니다. 이제는 이제는 조심해요. 자, 아홉 시가 됐습니다. 자, 일오이공 매도 중 한 거, 아, 팔오구공 가면 하나, 아니, 저, 팔오, 아, 팔공 감 하나 챙겨 놓는다 했습니다. 그렇게 하시고요. 지금부터는 이제, 아, 삼공이로 양봉 나오면 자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삼공이로 양봉 나오면 자를게요. 하나 챙겨 놓고 간다. 하나 챙겨 놓고 갑니다. 아, 이제 삼공이로 양봉 나오면 자를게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잘 가고 있죠. 예, 잘 가고 있다. 예, 잘 가고 있습니다. 예, 요 밑에 깨야 되겠다. 그죠? 사, 오공을 깨야 되겠네요. 오십. 예, 오십 밑으로 밀려야지 저 밑에까지 구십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십 밀리면 구십까지 갖고 갈게요. 오십 밀리면 구십까지 갖고 가겠습니다. 오십이 밀리면은, 예, 삼백사십일 점 구공까지 갖고 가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는 삼공이로 양봉 나오면 그냥 뺄게요. 그냥, 예, 삼공이로 양봉 나오면 그냥 빼겠습니다. 박스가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고, 예, 오늘 아침, 오늘 아침에 그 박스권을 계속 유지하는 그런 흐름 나오고 있습니다. 삼공이로 양봉 나오면 그냥 뺄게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일오이오 매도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예, 팔오팔공감 하나 챙겨놓고 나머지를 들고 버티기 중입니다. 버티기 중. 버티기 중. 예. 버티기 잘하고 있습니까? 음, 뭐 놀랬습니까? 예, 버티기 잘했나? 자, 좌우지간 제가 이야기했죠. 오십 밑으로 내려가면 이거 구십까지 들고 간다고요. 오십 밑으로 내려가면 구십까지 들고 갈 거예요. 자, 아침에, 오늘 아침의 흐름은 약간 박스권의 흐름처럼 이렇게 또 왔다 갔다, 예, 할 수 있다. 예, 그러니까 적정선에서 잘 챙기면서 가야 됩니다. 예, 알겠죠? 예, 그렇게 하시고 지금은 삼공이로 올라오면 그냥 잘라버리겠습니다. 우리 여기 일오이오에서 들어갔으니까 다 들어갔다. 일오이오에서 들어갔습니다. 이게 일오이오에서 여기서 들어갔다. 예. 그리고, 어, 여기서, 어, 매수를 했다가 정리했고요. 어, 오십 밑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오십 밑으로 내려가면 어떻게 한다고요? 구십까지 끌고 갈 거라고요. 오십 밑으로 내려가면 공공구오, 예, 그것까지 끌고 갈 겁니다. 예, 저 이제부터는 이공이로 양봉 나오면 빼겠습니다. 알겠죠? 이공이로 양봉 나오면 뺄게요. 이제부터는 이공이로 양봉 나오면 빼겠습니다. 야, 오십 밑으로 그냥 쑥 내려가라니까 오십에 탁 걸렸습니다. 예, 오십, 오십이 지금 매수가 시작된 자리이기 때문에, 그죠? 예, 여기를 밀고 내려가 줘야 됩니다. 보이죠? 요런 라인들이 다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는 라인들입니다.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봅시다. 어디까지 가는 게 아니라 일 차 목표가는 삼백사십일 점 구공공공 사이, 예, 거기가 일 차 목표가입니다. 죽지 않으면 거기까지 끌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상한 선들 다 없앨게요. 오십 밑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대신에 오십 밑으로 내려가지 못하면, 예, 오늘 그냥 계속, 예, 지저분한 박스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예, 오십 밑으로 확 내려가 버려야 됩니다. 지금 라인. 아침에 한번 시초가에서 매수 대응했고요. 지금은, 예, 일오이오에서 매도해가지고 하나 챙겨놓고 나머지는 오십 밑으로 내려가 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십 밑으로 내려가면 삼백사십일 점 구공공공까지 끌고 가볼 겁니다. 일 차 목표가를 그렇게 했습니다. 지금 들고 있는 거는 이공이로 양봉 나오면 그냥 익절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뭐 익절도 아니고 뭐 본청 되겠네요. 그죠? 거기까지 올라오면 그렇게 대응하겠습니다. 오늘은 박스가 될 가능성이 크다. 예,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자, 오십 밑으로 빨리 내려가 주면 좋겠는데, 예, 뭐 전혀 지금, 아, 아이고 좀 도와주소. 어, 시원하게 좀 내려가 주면 안 되나? 어. 야, 먹은 거보다 올라온 게 더 크면 기분 안 좋다. <laughs> 오늘 아침에 그러지 말아요. 어. 오공을 못 밀고 있다, 그죠? 오공을 밀어야 되는데 오공만 밀면은 우리한테 좋은 결과물이 나올 건데요. 아, 지금 오공이 지금 오공에서 싸움을 하고 있다. 아침부터 그냥 약간, 예, 수렴하듯이, 예, 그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여튼 우리가 지금 들고 있는 거는 이공이로 양봉 나오면 빼겠습니다. 아시겠죠? 이공이로 양봉 나오면 뺄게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갑시다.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거는 뭐 칠오 밑으로 내려가야 추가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지금은 하여튼 아, 일오이오에서 매도 중인 거 하나 털어놓고 지금 아, 이공이로 올라가면 뺀다. 그리고 아, 오십 예, 밑으로 내려가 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와우. 어. 자, 오십 밑으로 내려가면 thank you very much. 자, 일 차 목표가는 삼백사십이 점 얼마라고요? 구공공공이다. 일 차 목표가는 삼백사십, 구공공공입니다. 이제부터는 구공이로 양봉 올라오면 익절하겠습니다. 예, 구공이로 양봉 올라오면 익절할게요. 일 차 목표가는 삼백사십이 점 공공구공, 예, 그 사이 일 차 목표가입니다. 아, 여기가 지금 마디가 형성돼 있네. 그죠? 마디가 됐다. 그죠? 이공이 지금 마디가 됐네. 그죠? 이십, 이공이 마디가 됐죠? 아, 이거 구공공공 가야 된다. 최소한 팔십까지는 한번 가봐야 되겠습니다. 팔십까지는 가봐야 되겠어. 구공공공 일 차 목표가입니다. 아시겠죠? 예, 그렇게 하십니다. 구공공공 일 차 목표가고 팔십까지 슈팅을 바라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구공공공 일 차 목표가니까 잘 챙기시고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일 피 좀 더 내려왔죠? 일 점 이 피 정도 내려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 공격 일단은 기분 좋게 시작했습니다.